혹사 논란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거는 저 같은 기록은 앞으로 나와서도 안 되겠지만은 100개 정도를 던지는데 10개씩 끊으라 그래요. 못 던진 개수만큼 가서 맞았어요. 힘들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원망해 본 적도 없고 2년에 걸쳐서 280 몇 이닝 던졌더라고요. 혹사 논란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거는 그때 기준으로 보면 그 시기에는 어느 팀의 김성근 감독뿐만 아니고 어느 팀도 필승조에 대한 의존도가 높을 때예요. 그때 당시에는 이게 문제가 안 됐고요. 복귀하시고 하는데 그때는 이제 미국 야구의 어떤 트렌드가 빨리 흡수될 때고 하다 보니까 중간 투수는 몇 이닝, 선발은 몇 이닝, 그 다음에 몇 연투를 했을 때 어떻다 이런 게 이제 이렇게 풀어서 기자분들이 좀 많이 쓰셨죠. 저는 지금 만약에 혹사 논란에 대해서 말씀하신다 하면 혹사라 하는 단어의 의미를 하면은 내가 하기 싫은데 일을 강제로 시키잖아요.
네. 네.
그러면 혹사일 거잖아요. 근데 나는 하고 싶어요. 나는 하고 싶은데 기회를 줬어요.
네.
그게 좀 양이 많아졌어. 그거를 그 감독한테 혹사라고 시키기에는 좀 맞지 않지 않냐. 제가 뭐 감독님을 두둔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 혹사라는 기준의 말의 의미를 찾아보면 조금 다른 의미지 않을까.
네.
하기 싫은 게 아니라 하고 싶어 할 때 기회가 온 거라고 보고, 다만 이 양이나 공 개수나 뭐 아니면 연투의 간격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조금 더 요즘처럼 세밀화됐다 하면 뭐 저 같은 기록은 앞으로 나와서도 안 되겠지만은, 그리고 너무 이게 기록에 그 선수들한테 이걸 갖다가 딱 수치상으로 아까 숫자 갖고 얘기를 하셨지만 딱 들이밀다 보니까 미리 관둬요.
네. 네. 네.
예를 들면 아플까봐 그만해, 뭐 더 적게 던져, 뭐 연습 양을 줄여야 돼.
네.
그러다 보니까 기량이 전체적으로 도태가 돼요. 팀마다 사정이 있고 선수마다의 능력이 다르고 융통성 있게 발휘할 필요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성 감독과의 어떤 조우에서 제가 용기를 한번 내고 감독님 손목을 잡고 가르쳐 주십시오, 기회를 주십시오라고 말씀드린 게 그것 때문에 기회를 주셨는지, 제가 공이 좋아서 주셨는지 기회를 받게 돼요. 근데 97년에 제가 이제 기적과 같은 일들이 계속 일어나잖아요. 그냥 던진다고 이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누가 만들어줄 수 있는 것도 아니었는데 이상하게 운이 계속 맞아떨어졌어요.
네.
하루하루가 자고 나면 1승 했다고 신문에 나오고 매일 인터뷰하고 인터뷰를 하면은 어떠냐고 무리하지 않냐고 맨날 했던 말이 감사합니다.
네.
던질 수 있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157이닝을 던진 걸로 아는데 2년에 걸쳐 던질 걸 1년에 저는 다 던졌고 힘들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원망해 본 적도 없고 생각은 늘상 똑같습니다. 팀이 먼저고 팀이 원할 때 던지라 하면 항상 던졌던 것 같아요.
MVP 못 받은 거에 대한 아쉬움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때 이승엽 선수가 워낙 잘했고요. 이승엽 선수하고 저하고 표가 다라고 보면 돼요. 김기태 감독도 타격왕 해가지고 후보에 올랐는데 김현욱 선수를 믿어주십시오 라면서 이제 언론에도 인터뷰한 적도 있을 정도로 저를 갖다 잘 해주셨는데 MVP보다는 제가 투수상을 하나도 못 받았어요. 그해 골든글러브는 둘째 치고라도 뭐 신문사에서 주는 각종 투수상들은 투수에 대한 상을 하나도 못 받았을까라고 솔직히 속상했어요. 네, 맞습니다. 뭐 감독님이 쌍방울 안 오셨다 그러면 저는 이제 삼성에 다시 돌아가지 않았을까. 그때 직원으로 오라고 제의를 받았었으니까. 95년 트레이드 해가지고 감독님 모시고 제주로 제도 훈련을 마치고 왔는데 삼성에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프런트 쪽에 자리가 비었는데 제가 성실하니까는 하지 않겠냐고. 1년만 시간을 더 달라고. 제가 야구 더 해보고 안 됐을 때 그때 만약에 자리가 있으면 그때 불러주실 수 없냐고. 그랬는데 뭐 그 다음 해부터 시합을 뛰기 시작했으니까. 얘기하다 보면 항상 이렇게 이제 끝이 맺음이 제가 항상 그 간절함이라는 걸 알게 해주세요. 물론 혹사 논란이 항상 빠지지도 않고 승리를 위해서 물불을 안 가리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논란이 있으신데 개인적으로 만나 얘기하면 절대 그런 부분도 없으시고 선수들이 미워하실 할 수가 없어요. 그 승리가 팀을 위해서 하기도 하지만 자기를 위해서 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감독님을 욕할 수 있는 선수는 아무도 없다고 봅니다. 용납을 안 하시죠? 이런 피칭을 할 때 요즘은 애들이 이제 하루하고 하루 쉬고 이러지만 보통 그때는 이틀하고 하루 쉬고 계속 뭐 3, 4일씩 피칭할 때가 있거든요. 감독님이 뒤에 딱 계세요. 100개 정도를 던지는데 10개씩 끊으라 그래요. 못 던진 개수만큼 가서 맞았어요. 컨트롤 좋게 하려고 이제 더 집중하라고. 있습니다. 야구에 대한 열정이나 생각, 그다음에 기술적인 면도 뭐 없잖아 있겠지만 야구를 대하는 데 대해서는 저는 야구는 이렇게 좀 간절함을 갖고 붙어야 된다는 생각은 뭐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도 야구를 잘하는 친구들한테 이렇게 시키면 애들이 약간의 반발도 있을 수 있는데 처음 2군의 투수 코치를 시작했는데 조금 부족한 친구들이 모여있는 데가 2군 쪽에 있다 보니까 순수합니다. 애들이. 저희 눈빛 하나 말 하나에 잘 움직였거든요. 운동할 때는 정말 또 무섭게 시켰습니다. 딱 끝났을 때는 형처럼 다가가려고 애를 썼고 좀 아는 친구들은 스스럼 없이 다가와요. 무서워해도. 작년인가 차우찬 선수랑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야구 선수가 운동장에서 안 던지고 아플까봐 안 하고 어떤 기회를 못 받는다 하면 그만큼 슬픈 일이 없다고요. 안 던지면 안 하면 그건 누가 우리에 대한 가치를 평가를 해줍니까? 건강하게 관두는 것보다 2군 선수 생활을 하려고 프로 가는 건 아니라는 거지. 실력 차이에서 지금 기회를 못 받거나 못 올라가는 선수가 많잖아요. 올라가기 위해서는 훈련을 하고 열심히 하고 막 해야 되는데 아플까봐 안 한다, 몸을 갖다 아끼면서 그냥 개수를 조절한다 이랬을 때 언제 야구를 잘하냐. 물론 오래 건강하게 선수생활을 해야 되는 건 맞지만은 안 아프고 야구 관두는 것보다 저는 아프고 관두겠습니다. 제가 야구하고 517경기를 프로에서 뛰었는데요. 두 경기만 선발 뛰어봤어요. 신인 때 엔트리 늘었을 때 5이닝을 던져봤고요. 쌍방울 가서 더블헤더 첫 경기 투수가 없어서 중간 투수라는 개념이 많이 부족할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쭉 쌓아온 캐리어잖아요. 개인 상도 2000년도부터 제정되기 시작했고 중간 투수 최초로 2억 돌파했어요. 선발 아니면 마무리 돈을 많이 받는 선수들이 이 선수들이었는데 그만큼 그때부터 가치가 인정받기 시작했어요. 제 뒤로 좋은 중간 투수들이 많이 나오면서 그 선수들이 또 혜택도 받고 돈도 받고 이러지만 전문 투수라 하는 게 지금은 뭐 잘하는 애들이 뒤에 던지고 하니까 중간으로 이만큼 인정받았다는 자체가 자부심 같은. 우승할 때가 제일 기뻤고 첫 승할 때 아쉬웠던 거는 마지막 순간에 공을 놔야 된다고 은퇴식을 할 때 거창하게 그런 유명한 선수들처럼 뭐 프로야구의 어떤 그런 거보다 김현욱 그러면 아 그때 봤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운동장 나갔는데 던졌어. 그때 나 본 적 있어. 그를 기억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것 같아요. 정답은 없죠. 야구의 정답은 없고 야구를 대하는 데 있어서 정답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좋아서 하는 이 야구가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를 다 단련시켰을까를 고민하는 그게 정답인 것 같고요. 기술이든 몸이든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전부가 지금 야구였죠? 10살 때 야구 시작해서 지금 50 넘도록 야구를 했으니까 이게는 저한테는 뭐 인생을 갖다가 어떤 선물 같은 존재로 다가온 거죠. 야구 아니었으면 내가 뭘 했을까라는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해본 것 같아요. 야구를 단순하게 그냥 내 일부니까.